야, 이거 사냥놀이 공부 많이 하셨네. <laughs> 지형지물 딱 세팅해놓고 슉슉슉 소리도 내주시고, 야, 한 살짜리 고양이가 이렇게 반응이 없기도 쉽지가 않은데, 제가 오늘 우리 집 고양이들 사냥놀이 완벽하게 신나게 할 수 있는 실전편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죠. 야생에서 고양이들은 협동으로 사냥놀이 하던 친구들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이 한 고양이를 담당해서 놀아줘야지 이 친구들이 집중할 수 있다. 자, 근데 사람은 하나고 고양이는 둘이나 셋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궁금증이 생기잖아요. 그때는 나머지 고양이들은 먹이 퍼즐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격리 조치 하시고요. 한 고양이가 사냥놀이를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부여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 보통 우리가 말하는 오뎅꼬치형 장난감입니다. 일체형 장난감은 움직임이 줄어들고 좀 소극적이고 이런 친구한테 완전 안성맞춤인 장난감. 다음은요, 낚싯대형, 활동 반경이 넓고 엄청난 점프력을 가지고 있는 에너지 레벨 높은 친구들. 그리고 이게 약간 보호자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장난감 종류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클래식합니다. 끈 장난감. 고양이들 중에 단순히 끈 종류를 좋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따로 뭐 장난감 산 게 아니고 선물 포장할 때 쓰는 이런 종이끈. 자라라라라. 사냥놀이 외에 고양이들 추가적으로 사냥 본능을 채워줄 수 있는 보충 장난감, 바로 이런 셀프 토이가 있겠습니다. 직접 놀아주는 것을 일종의 상호 교감놀이라고 하고 본격적인 사냥놀이예요. 근데 이 부분으로 이 고양이들 하루를 채워주는 데 있어서 약간 보충 역할로 쓸 수 있는 게 이런 셀프 토이나 먹이 퍼즐 형태의 장난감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이들 실수하는 부분들이 이런 장난감들이 사냥놀이 열심히 하고 맨날 이렇게 널브러져 있으면 고양이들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사냥감은 언제든지 있구나. 지겨워. 기본은 잘 정리해서 항상 고양이가 보이지 않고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해야만 다음에 꺼냈을 때 눈이 반짝이고 잘 놀 수 있다. 이것까지는 이 장비에 대한 이야기의 기본입니다. 자, 이 장난감이 있으니까 뭐 이렇게 공터에서 그냥 이렇게 막 흔들어요. 그러면 야생에서 이렇게 작은 생명체가 평평한 공간에서 얼마나 이렇게 그냥 막 돌아다니겠습니까? 이런 경우가 흔할까요? 흔하지 않아요. 이런 사냥놀이는 결국 어느 순간이 되면 애들이 지겨워하거나 반응도가 확 떨어집니다. 그때 필요한 게 뭐냐? 지형지물이겠죠. 장난감을 숨길 수 있으면 돼요. 보이시나요?
숨겨져 있으면 더 안 달라고 더 잡고 싶은 생각이 든단 말이죠. 보이시죠? 이때도 이 친구들이 반응이 없어 보여. 그러면 보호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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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애들이 짜증나니까 처음에 막 이렇게 휘적휘적하고 물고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이게 사냥놀이냐? 짜증나서 그냥 짜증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노출은 시켜줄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사라지고 기다립니다. 뛰어놀지 않아도 엄청난 집중력으로 이 장난감의 움직임에 모든 감각을 집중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보호자들은 이 순간을 못 참아요. 그래서 지형지물과 적절한 장난감을 세팅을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부터는 보호자는 이 벌나비 또는 쥐에 빙의한다는 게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고 이 친구들이 야생에서 이런 지형지물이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할까? 그리고 이렇게 몇 번의 잡는 과정이 생기고 나면 슬슬 발동이 걸려요. 그때부터는 도망칠 수 있겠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잡혀주는 거예요. 위치를 인식시켜주고 숨기고 작은 움직임으로 관심을 갖게 한다. 스토리텔링, 기승전결 과정을 지켜야지만 사냥놀이를 할 때마다 이 친구들은 재밌게 놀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신나게 <laughs> 놀고 나서 마지막을 간식 보상. 참 쉽죠? 얼마나 길게 놀아주는지가 아니고 정규적으로 알차게 제공되는지가 중요해요. 5분이라도 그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이 친구가 사냥놀이의 기승전결을 완벽하게 느낄 수 있는 순간을 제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 사냥놀이의 그럼 구성은 어떻게 가져가 볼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하루에 3번 5분에서 10분은 최소한 놀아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이 인터랙션, 상호 교감놀이 같은 경우는 전체 사냥놀이 시간의 70% 정도를 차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혼자 놀 수 있는 장난감이 나머지 20%를 차지하고 10% 정도를 먹이 퍼즐로서 채워준다 라고 하면 안성맞춤. 자, 그리고 우리 냥님들의 기본 사냥놀이 취향을 파악하는 건 너무나 중요한데요. 기본 세팅은 고양이들이 원래 이런 평지에서 초원 사냥을 하는 친구들은 아닙니다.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숨어 있거나 숨어 있는 친구들을 덮쳐서 사냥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지형지물 기본! 그리고 사냥을 할 때도 이를테면 새를 잡는 걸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쥐를 잡는 걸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벌레를 잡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장난감을 선택할지도 각자 고양이의 어떤 성향 파악을 하는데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숨어 있다가 덮치는 걸 좋아하는 경우도 있고 미친 듯이 달려와서 낚아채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런 부분도 고양이 성향을 평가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장난감을 더 선호하는 친구들, 그리고 전혀 소리가 안 나는 형태, 움직임을 중심으로 반응하는 친구들도 있으니까 이 둘 중에 고양이가 뭘 좋아하는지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 질문들을 달아주셨는데 제가 좀 짧게 짧게 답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고양이, 저희 집 고양이는 너무 간을 <laughs> 봐요. 좋아요 236개가 달린 거 보니까 야, 이거 엄청난 보호자분들께서 이런 상황을 경험하고 계신 거네요. 이거 완전 터키 고양이죠? 터키아이스크림 고양이. 슉슉슉. 생각보다 고양이들은 실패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한번 눈앞에 있는 쥐를 놓치고 나면 이렇게 좋은 사냥 기회가 다시 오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상황과 동태를 다 살피고 자기가 완벽하게 성공할 것 같은 순간에 발동이 걸려서 엄청난 움직임을 한번 보이고 다시 또 계속 동태를 살피는 경우가 있어요. 괜찮습니다. 간을 보는 것만으로도 이 친구는 사냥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다만 혹시 지금 사냥놀이 난이도가 너무 높은 건 아닌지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습니다. 장난감은 관심 없고 집사랑 술래잡기 해야 되는데 <laughs> 집사 체력이 쓰레기면 어떻게 하나요? 자, 인간과 술래잡기 하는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고, 이건 어떻게 보면 사냥놀이보다는 역할극 놀이에 가깝죠. 그래서 이런 상황은 놀이 공격성의 모습, 갑자기 달려들어서 물거나 할퀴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면 괜찮고요. 근데 이 놀이의 끝이 흥분하고 마지막에 진짜 사냥을 하듯이 나를 깨문다, 이런 놀이는 no no. 낚싯대로 놀아주면 누워서 앞발만 드는데 왜 그럴까요? 누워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애들. 이런 경우 나 제일 많이 봤어. 대부분 비만묘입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밀당에서 완전 말린 경우들, 사냥놀이에 대한 반응성이 애들이 조금씩 떨어지니까 안달이 나서 나 좀 잡아 먹어주라 하고 앞에 자꾸 가는 친구들. 이렇게 되면 이 친구들은 어차피 내 앞에 저게 와서 나 잡아 드세요 라고 할 거니까 철푸덕 누워서 그냥 까딱까딱, 본능이 켜질 듯 말 듯 켜질 듯 말 듯 시동이 아예 안 걸리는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될수록 이 친구들 사냥놀이 반응성 점점 떨어지니까 배고픈 시간에 항상 공복 상태에서 사냥놀이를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더 감질맛 나게, 반응이 없네, 야 제발 놀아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왜 사모는 되는 거죠?
사모는 아직 본능이 살아있으니까. 원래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낚싯대 아무리 흔들어도 네가 흔들잖아, 이제 안 속아 이래요. 영리한 친구들, 이 친구들은 본질을 탐구하는 영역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경우 네, 사실은 조금 반응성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이 친구들은 진실 탐구를 하면서도 재미를 잘 추구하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손을 본다고 하더라도 조금 의외의 동작들, 움직임을 만들어주면 잘 놀 수 있어요. 사냥놀이 고민이 있는 집사님들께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요, 안 놀길래 그만 놀아줬다 라는 부분입니다. 사냥 본능이라는 거는 태어날 때부터 고양이에 있던 거기 때문에 우리가 사냥 환경이나 사냥 스킬을 변화를 주게 된다면 훨씬 더 잘 놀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오늘 실전편 보면서 다시 한번 노력해 보시죠. 자, 사람은 한 명인데 고양이는 두 마리입니다. 이때 필요한 게 뭐다? 단독 사냥놀이 한 마리는 격리 조치하겠습니다. 누가 갈까? 애기씨 일로 와.
사모님! 여기에 있다는 것만 소리로 한 번씩 알려주고 위쪽에서도 계속 보이진 않지만 청각 자극을 주면서 긴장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실수로 나타난 것처럼 하면서 낚시를 <laughs> 성공! <laughs> 와! 주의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먹이 퍼즐 세팅을 해주실 때 안에서 먹이 퍼즐 하는 소리가 막 크게 덜그덕덜그덕 소리가 들려. 그러면 격리의 의미가 없을 수 있으니까 공간은 넉넉하게 멀리 떨어져서 서로가 서로의 소리를 인지 못하는 상황에서 사냥놀이 제공해 주시는 거 성공의 비법입니다. 결국은 사냥을 성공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마지막은 간식 보상인데 각성되고 이 신난 순간에 그냥 주면 뭔가 슬로우 다운, 즐거움의 끝이 그걸로 완벽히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기씨! <laughs> 낚아챘어 그 사이에. 사모님! 자, 애기씨! 이런 식으로 마지막까지 만끽할 수 있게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자, 사냥놀이 리마스터 전설의 귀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